자, 제가 오늘 여러분께 보여드릴 영상은요, 맞습니다. 마크에서 creeper한테 쫓기는 주민들도 이 노래만 듣는다면 춤을 추다가 터져서 죽는다는 전설의 그 노래, 랜덤 박스 랜덤 박스, 바로 랜덤 모드고요. 여러분들 랜덤 모드는 정말 해도 해도 끝이 없습니다. 오늘은 제가 사랑이냐 우정이냐 그거를 선택해야 되는 비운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여러분들이라면 친구를 선택하시겠어요? 아니면은 사랑하는 애인을 선택하시겠어요? 자, 과연 우리 쉐타는 누구를 선택했을지 지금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랜덤 박스 랜덤 박스 랜덤 박스 랜덤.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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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I'm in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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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이 바보. 아, 얘 아니구나. <laughs> 노란색. 아, 노란색. 시장에다가 노란색이랑 커플이에요. 시장은 또 여러분들 투표를 두 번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기 때문에 제 말이 곧 법이다. 그치? 뭐야? 아, 안녕하세요. 전 늑대입니다. <laughs> 아우! 저는 암컷 늑대예요. 아우! 잠시만. 근데 나 러버인데? 배신해야지. 과연 누구를 배신할까? <laughs> 일단은 저기 피카츄! 오케이. <laughs> 이거 터졌어. 이거 터진 거야. 이거 지금 못 봤어. 이거 지금?
앵보지. 엥, 무슨 일이고?
방금 파인로보 같이 있었는데.
이거 지금 제가 원자로에서 내려가는데요. 보라색이 터졌네요. <laughs>
파인로보 제외하고.
파인로보 왜 제외예요?
파인로보 제외하기 어렵지 않아요? 방금 터졌는데.
그렇죠? <laughs> 이거 지금 원자로에 있던 분들? 이게 파인로보인가요? 야, 우리 지금 검정이 너무 잘하고 있어. 이 늑대 대장? 노란색.
원자로 정확히 어디죠?
상부에서 원자로 내려가는 골목입니다. 일단 이거 커플킬 아니고요. 그 다음에 마녀kill 아니면 바보왕관인데, 근데 바보왕관이라고 하기에는 누가 옆에 없었거든요? <laughs>
뭔가 냄새는 나는데.
이거 마녀 킬 쿨이 되나? 그거 아시죠? 마녀랑 미녀는 한 끗 차이인 거. <laughs> 제가 미녀라서 잘 아는데요. 그거 킬 쿨 지금 될 수도 있어요. <laughs>
뭐라카노 저 쉐타니.
마녀, 너 정의의 이름으로 용서하지 않겠다. <laughs>
미념 일으키지 마세요. 크크크.
어머, 별꼴이야 정말. <laughs> 이거 마녀kill 같은데? 다들 어떠세요?
이거 마녀 킬이면 추리가 어려운데 파인로보 의심만 하고 가죠.
나이스. 와, 야, 우리 늑대 대장 늑대 정리까지 너무 좋았어, 그치? 하지만 바트 내가 이따가 <laughs> 배신을 해버려야지.
나도 커플승 한번 해봐야지. 아, 임포 나이스. <laughs> 잠깐만, 이게 임포라고? 아, 이거 이러면 내가 위험해지는데. 왜냐면 이게 임포면은 마녀kill이 아니란 소리잖아, 그치? 공주는 너무 무서워요. <laughs> 공주는 너무너무 무서워. 잠깐만, 여기서 요거 하고. 오, 우리 노랑이. <laughs> 너 죽으면 안 돼. 너 죽으면 나 같이 죽거든 이거. 알지? 일로 와봐. 우리 노랑이 일로 와요. 우리 여기 숨어있어. 여기 숨어있어. 여기 숨어있어요. 알겠죠? 이거 거기 숨어있고요. 이거 내가 지켜줄게요, 노랑님. 자, 와가지고 일단 지금 문 닫혀있고 노랑이랑 같이 다니자 이거. <laughs> 일로와 일로와. <laughs> 우리 사랑 영원하게 해주세요. 자, 와가지고 노랑이가 위에 있는데 여기 누가 없냐? 죽이자 이거. 발견하면 바로 죽인다 이거. 피카츄! <laughs> 야! 더블 킬! 야!
민트가 또 경크라고? 또 신고?
자, 이거 지금 원자로에 시체 두고 있고요. 저 이거 노랑님이랑 같이 발견입니다. <laughs>
원자로가 아니라 무기고요?
아, 무기고, 무기고예요. 죄송. <laughs> 제가 미녀여서 무섭다고 하니까 노랑님이 따라와서 저 지켜줬어요. 아, 나 이거 신고 안 한다. 역시 나의 커플, 나의 러버.
그 파랑님 일단 엔지니어시죠?
그걸 말하면.
그걸 말하면 <laughs> 엔지니어예요? 이거 근데 이거 내가 볼 때 여러분들, 왜냐면은 아까 이거 impostor 같았었거든? 시체 신고를 안 했었어. 내가 이거 죽였잖아, 그치? 그럼 이거 임포가 없다는 뜻이야. 이거 스킵한 다음에 만약 임포 0명이면은 <laughs> 검은색이를 잡아버려야지. 이거 근데 아까도 그렇고 임포가 한 명이었거든요? 그치? 그러면 이거 지금 늑대가 있다는 얘기고
그쵸? 당연하죠, 쉐탄.
시체가 두 구니까 같이 죽인 거거든요? 늑대들이? <laughs> 일단 임포가 죽었는지 한번 스킵해서 볼까요? 미녀가 이거 추리 다 해볼게요. <laughs> 과연 이거 impostor가 다 죽었을지 갑니다. 두근두근 세근세근 내근내근. 아, 임포 아직 안 나와서. 잠깐만, 임포 누구야? 야, 임포 설마 노랑 에이 이거 왜 이래? 노랑아, 너 아니, 노랑아. <laughs> 이거 노랑이 내가 지켜줘야 돼 이거. 이 일. 피카츄! <laughs> 오케이, 시작. <laughs> 파란색 발견! 삐삐삐삐삐삐. 이거 경크고요. <laughs>
민트님? 민트님이네요.
자꾸 민트님이 리포트하시네.
이거 노랑님이랑 같이 봤거든요? 저보고 경크라고요? <laughs>
또 노랑하고요.
이거 제가 지금 산소 올려서 관리실 갔는데 노랑님이랑 갑자기 파랑이가 관리실 입구에서 오더니 저희 없는 줄 알고 킬했습니다. <laughs>
노랑님이랑 같이 보셨으면 킬하기 어려우신데.
이거 산소 끝쪽이어서 우리 못 본 듯. <laughs>
이거 민트하고 노랑가얌.
와, 이거 엔지니어인 척 한 인포야?
일단 파랑님 경크인 거네요?
이거 그 검정님도 나 도와준다, 그치 이거? <laughs> 야, 너무 좋은데 이거? 이거 무조건 파랑? 이거 파랑 아니면 저 오늘 세일러문 TV 할게요. <laughs>
민로 늑대임.
근데 이거 늑대일 수가 없어요. 크크크.
그치, 나는 너의 사랑이니까 파랑 찍어버리고. 과연 이거 나이스! <laughs> 파랑해요, 파랑해요. Nice! Impostor 잡아버렸고. <laughs> 잠깐만, 야 이거는 이제 이거 검은색을 보면 야, 내 옆에 있지마. 노랑아, 너 거기다 죽어. 너 거기다 죽어. 잠깐만, <laughs> 노랑, 너 도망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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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노랑아, 너 죽으면 안 돼. 이거 흰색. Nice, nice, nice. 아, 뭐야? <laughs> 노랑아, 미안해. 처음부터 우리는 커플승을 할 수가 없었어. <laughs>
민트, 아, 커플이라서 지켜줬더니 늑대였어 유유.
나 현실에서도 늑대 같은 남자야. 나쁜 남자 너무 좋아하지 마. <laughs> 아우! 삐삐삐 이거 그냥 끄고요. 삐삐삐 이거 그냥 끄고요. 삐삐삐 이거 그냥 끄고요. 삐삐삐 이거 그냥 끄고요.